초록색 사이보그 닌자가 또 있다니. 여태까지는 내가 유일한 줄 알았거든.
맙소사, 하필이면.
난 과거의 나를 받아들였다. 언젠가는 너도 그럴 수 있길 바란다.
이 우물겐지고?
고?
<laughs> 고?
전투 시작까지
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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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초.
님이 우물 겐지를 할 때 제가 뒤에 숨어 있을게요.
어.
어. 방심한 새끼들이 겐지를 존나 때려잡으러 오다가 내가 갑자기 깜짝 등장하는 거지. 어때?
그게 될까? <laughs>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않아요?
괜찮지 않아?
그걸, 그걸 바에?
아까 겐지를 잡으러 오는 병신들이 오면은 그냥 죽여버리는 거지, 씨발. 이거 오인공! 아, 안 됐잖아. 탑?
어떻게 다 살았네?
그러게요.
잠깐만, 여기서? <laughs> 차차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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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적!
음, 제가 갑니다.
차차적!
도주경로 딱, 딱 생각해 두십시오, 여기로.
여기, 여기 더 중요해, 여기.
거기? 님, <gasps> 님 너무 많은데?
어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괜찮습니다. 저의 이 개 버러지 같은 목숨 하나보다 저 녀석들의 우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.
염동력 피하기! 애명년 이 피하기! <laughs> 다 피했다, 씨발.
캐리건의 현란한
뭐야. 아.
저 먹키 저거 저 알 위치 맞아?
전혀 아닌 것 같은데. 저거 모르는 쟤들이 다 레전드, 씨발.
그니까.
어, 님, 님, 저 새끼 노물 겐지 하려는데? 아니구나, 이 새끼 그냥 여기서 갱하려는 거구나.
에이, 절, 절대 안 되지, 씨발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니, 이 새끼 그냥 갱하려고 막 대기 타고 있던.
응, <laughs> 못 나가 병신아.
<laughs> 레전드.
그럼 이, 이, 이 틈을 타서 부시는 거지. <laughs> 마, 우물겐지 끝난 줄 알았냐?
이 알라라카 혼쭐이 좀 나고 싶은가 본데.
음, 거의 친구들 너무 많은데? 나 질풍참 없어요.
둘 다 걸었다, 씨발.
<gasps>
음, 못 걸었네.
평타 칠걸.
나 키라 못 이기는데. 뭐야, 우물 벗었네. <laughs>
<laughs> 뛰어!
핵밴드 배치를 시작합니다.
대세는 우물겐지다.
음, 하지만 돌격병이 많다면? 와, 죽었다, 씨발. <laughs> 족같네. 아, 저 새끼도 <laughs> 겐지하잖아, 씨발.
<gasps> 이 녀석! 내 이 녀석! 그만두지 못해! 그만두지 못해!
수집해 주시기 바랍니다.
겐지 미러전의 자존심을 보여주십시오.
<laughs> 겐지 미러전 필승법 친구 부른다.
지금 핵미사일을 무장 중입니다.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.
오, 이 친구들.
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
아, 미친 새끼 존나 세, 씨발. 뭐 애미 뒤진 새끼야.
님님님 내가 갈게요. 내가. 내가 갑니다. 내가 갑니다. 내가 갑니다. 씨발. 죽여버려야지 아주. 어? 오!
아, 됐어, 됐어, 됐어. <laughs>
보이루!
또 낚이노 병신아.
정말 레전드 게임이야.
아, 이번에도 무한한 분노 각인가?
이거 먹읍시다. 저 새끼들 캠프 먹을 놈이 하나도 없네요.
음, 내가 먹어야지.
뭐야, 저걸 쐈네?
어, 얘 삼십 스택이야? 아닌데? 존나 아프네. 니, 이거 왠지 투사 쪽으로 그냥 가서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
<laughs> 한번 지금 뭔 일이 일어나도 먹어보고 여기서 교훈을 얻어, 얻읍시다. 나중에 만약에 이런 의문이 들 때 안, 안 가는 거야, 오케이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근데 진심으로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, 진심으로 먹을 수 있잖아!
뭐야, 이 새끼 <laughs> 먹고 있잖아.
<laughs> 진심으로 먹을 수 있잖아!
근데 님 죽었는데?
괜찮아, 괜찮아. 님이 다 죽이면 됩니다.
못 먹잖아.
<laughs> 답은 뭐다?
<laughs> 안 가는 거다. 아, 까비. 아, 좀, 좀 간보다 갈걸. 저거 투사 체력 더 빼고 갔으면은 그냥 먹었을 것 같은데.
그러게요.
아, 역시 빠른.
너무 어리석게 들어갔나?
그러니까 너무 빨리 들어갔어.
다음에 한 번 더 고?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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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노야?
한 번 더?
레이노 친구야?
와, 얘들 실화인가? 다 죽었네 저거 씨발. 으휴, 으휴. 호호.
오, 너무 아픕니다.
비찌구만.
아, 사, 아, 용검 잘못 긁었어, 씨발.
핵탄두가 배치됩니다. 준비하십시오.
<laughs> 이게 겐지지 씨발.
<laughs> 이게 이게 진정한 불쾌함이지, 씨발.
뭐야 이 새끼.
일로와, 미친년아. 일로와. 길막, 길막, 길막.
너 탈 거 못하지 병신아.
<laughs> 지형, 길막. <laughs>
<laughs> 너 탈 거 못하지 병신아.
핵탄두가 준비되었습니다. 수집하십시오.
보도눈물이 남아있잖아.
핵탄두.
이거는 이거는 참을 수가 없다.
아니 안 부수고 뭐 했습니까? 당장 부수시죠.
근데 저거를 어느 각도에서 부셔야 될지 안 맞을까?
아래, 아 저거는 못 부시네.
여기? 여기?
<clears throat> 음, 먹기가 어그로를 아주 잘 끌어.
아, <laughs> 그냥 핵으로 부술래. <laughs> 저 아래 우물은 못 부시네?
그러니까 핵보다 그냥 부수고.
한, 한 요, 여기서 부수면 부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
거기, 아, 안돼 안돼.
안 되나?
어, 안돼 안돼. 저, 야 미쳤냐?
아니, 저 미, 미친놈 저거 진짜. 지금?
너 그렇게 욕심부리다가 <laughs> 뭐 혼나게 병신아.
<laughs>
<laughs> 그렇게요?
내 이놈!
우물 하나 부수려고 욕심부리다가.
야.
오, 빡고순가? 어, 님 좆될 뻔했네요. <laughs>
어, 그러게요. 씨발 거 저거 저 누구고 저거 메피스토 때문에 개 터질 뻔했네.
응, 못 맞췄대요.
파킹!
<laughs> 아니, 우리 물도 다 털렸어, 씨발. <laughs> 개불쾌하네.
아, 님 때문입니다. 저 새끼가 님 보고 지금 우물겐지 똑같이 하고 있잖아. <laughs> 빡쳐가지고, 씨발.
그 무엇도 군단을 막지 못해.
잠깐만. 여기서? 혼자 있는 캐리건을? 이 자식?
쓸만한 공격이
어, <laughs> 죄송합니다.
음.
<laughs> 오, 잠깐만.
나의 능력, 내 목적을
그걸 다 맞았어.
아! 아니, 저거 범위 꽤 넓네?
음, 범위 넓어. 그 와중에 메피스토, 씨발. <laughs> 메피 들고 저지랄하고 있어, 미친 새끼.
제 닉네임은 또 왜 헐럭 숑즈야?
우두 먹네?
알려드립니다.
투사 먹어, 병신들아.
이거 먹어.
점령해야.
어? 어?
어?
어?
이걸, 이게, 이거를 먹기가 정리해버린다고?
예? 어?
<laughs> 이거를? 이거를 정리해버린다고?
얘는 미쳤다고 먹고 있겠네. 알라랑 그거밖에 없네. 아, 못 먹어, 병신아.
먹는다면?
어떻게 먹습니까, 얘네가.
핵탄두를 이제 수집할 수 있습니다.
아, 이거 먹었어야 상남자인데. 쉽게 이들이네, 이거 완전.
저, 저기서 우두를 쳐먹을 생각하네.
그니까. 아, 근데 솔직히
캐토가 뭐 삼십 킬을 낀 것도 아니고.
다음 배치를 정리합니다.
<laughs> 쟤네가 병신이야. 랩만 같았어도 먹지 않았을까?
아니, 우두를 잘 먹는 애가 하나도 없는데. 자, 단 하나도 없는데. <laughs> 님도 재미 보고 있습니까?
<laughs> 예, 존나 재미 보고 있습니다.
<laughs> 문어발로 존나 팼나 보네.
어.
아, 심지어 둘이 특성도 똑같아. 용검인 거 빼면. 아.
<laughs> 아니, 저 미친 새끼 먹기 백렙이야, 씨발. <laughs> 더러운 새끼 저거.
아유, 변태 새끼. 핵가?
뭐야, 이걸, 이걸 핵각을 본다고?
설마.
아니지?
<gasps> 누구 데리고 가긴 했네요.
케이투 너무 강하다. 레이러 너무 강하다.
<laughs> 캐릭터 암살? 캐릭터 암살?
암살? <laughs> 암살 어떻게 합니까?
예? 목, 목, 목격자만 있어도 도망치기만 하면 암살 아닙니까?
<laughs> 목격자가 아니라 그냥 님을 죽일 것 같은데.
캐릭터 암살? 아, 왜 이렇게 주변에 친구가 많아, 쟤는?
말라라카 암살고. 정정당당한 겐지 미러전 빨리 하십시오. 물론 님이 이 레벨이나 더 많지만 빨리 하십시오.
제가 보여드릴까요?
예.
기다려보시죠. 구슬 하나만 먹고.
<laughs> 오케이, 개깡패네. <laughs> 뭐야 이 새끼.
제 알은 왜 줬다 박혀있어? 으악, 캐투자다 암살! 야, 너 튕겨내기 없지? 아, 씨. 저 개 띠꺼운 거 저거. <laughs>
특성을 선택해.
아, 예리한 수리검?
토라스크? 토라스크를 통한 운영고?
<laughs> 아우, 먹키. 먹키 너무 잘하는걸?
뭐야.
내가 공격하겠다.
아! <gasps> 내 분신이 갔으니 인정이야!
으아!
저는 벽을 못 넘었지만 제 분신은 벽을 넘었으니 인정입니다. 알겠어!
으아! 미쳐버렸어.
어, 이거 두 번. 오호, 십상남자잖아. 쉣!
야, 겐지야, 나와봐. 나와봐. 빰빠바바바.
<laughs> 불쌍한 친구.
버러지들 씨발. <laughs> 존나 못해.
와, 알라 이 와중에 이틀인데 멸종가한 거 봐.
와, 거기에 일스테인 거 봐, 씨.
어이가 없네, 어이가. 와, 미친놈들 진짜.
와.